안녕하세요. 강원대병원 소화기내과 김태석입니다. 이번 월간 간학회에서는 절제 불가능한 진행형 간암에 대해서 치료제로 새롭게 어, 발표된 어, 카멜리주맙과 그 다음에 리보세라닙의 연구에 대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어, 옆에 동국대병원 조희 교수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동국대학교 일산병원 소화기내과 조혜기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일 일부터 작년부터 아테졸리주맙, 베바시주맙이 그 advanced 에이치씨의 일 차 치료제로 승인한 이후에 어, 진료 현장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요번에 또 다른 일 차 치료제에 대한 연구가 발표되었다 그래서 오늘 조희 교수님께서 말씀을 주실 텐데요. 어떤 연구 결과가 발표가 되었을까요, 선생님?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연구는 이천이십삼 년 구월 란셋에 게재된 논문으로 절제 불가능한 간암에서 일 차 치료제로서 소라페닙 대비 캄렐리주맙과 리보세라닙의 병용요법의 유효성과 안전성을 평가한 연구입니다.
여러분, 선생님, 간단히 캄렐리주맙과 리보세라닙에 대해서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캄렐리주맙은 피디원의 높은 affinity를 갖는 humanized 아이지지 포 monoclonal antibody이고요. 리보세라닙은 아파티닙으로도 알려져 있는 브이이지에프알 투를 억제하는 tyrosine kinase inhibitor입니다. 본 연구는 CARES 삼백십이라는 이름으로 전 세계 열세 개 국가에서 이전에 전신 치료를 받지 않은 전이성 또는 절제가 불가능한 간세포암종 환자 오백사십삼 명을 대상으로 무작위 배정, 공개, 임상 삼 상 시험을 진행하였습니다. 환자들은 캄렐리주맙과 리보세라닙 병용 투여군과 소라페닙 단독 투여군에 일 대 일로 무작위 배정되었습니다. 캄렐리주맙은 이 주마다 이백 밀리그램 정주 투여, 리보세라닙은 매일 이백오십 밀리그램 경구 투여하였고, 소라페닙은 사백 밀리그램 하루 이 회 경구 투여하였습니다. RECIST 일 점 일 기준에 따른 Progression Free Survival과 Overall Survival을 일 차 평가 변수로 하였고, 시험 약물을 일 회 이상 투여한 모든 환자들에 대한 안전성도 평가하였습니다.
자세한 연구 결과도 설명을 좀 해주시겠습니까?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팔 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사 일까지 시행이 되었고, 캄렐리주맙 리보세라닙 투여군에 이백칠십이 명, 소라페닙 투여군에 이백칠십일 명이 각각 배정되었습니다.
슬라이드의 baseline characteristics를 살펴보면 전체적으로 삼십육 퍼센트의 환자에서 alpha-fetoprotein 값이 사백 나노그램 per 밀리리터 이상이었고 칠십오 퍼센트가 B형 간염의 etiology였으며 칠십사 퍼센트에서 macrovascular invasion, extrahepatic metastasis 혹은 둘 모두를 갖고 있었습니다. Progression free survival의 일 차 분석에서 추적 기간의 중앙값은 칠 점 팔 개월이었습니다. Median progression free survival은 camrelizumab 리보세라닙 투여군에서 오 점 육 개월, 소라페닙 투여군에서 삼 점 칠 개월로 병용 투여군에서 통계적으로 유의한 개선 효과를 보였습니다. Overall survival에 대한 중간 분석에서 추적 기간의 중앙값은 십사 점 오 개월이었고요. Median overall survival은 camrelizumab 리보세라닙 투여군에서 이십이 점 일 개월로 소라페닙 투여군의 십오 점 이 개월보다 칠 개월가량 유의하게 연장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Subgroup 분석에서도 대체적으로 비슷한 결과를 얻었습니다. Objective response rate에 있어서도 camrelizumab 리보세라닙 투여군에서는 이십오 퍼센트, 소라페닙 투여군에서는 육 퍼센트가 확인되어 camrelizumab 리보세라닙이 우월한 결과를 얻었고 duration of response와 disease control rate도 병용 투여군에서 높았습니다.
Median overall survival이 이십이 점 일 개월이라고 하면 어, 상당히 그 진일보된 결과인데, 새로운 약제가 나오면 뭐 유효성 측면도 중요하지만 안정성 측면도 좀 둘러봐야 되는데, 안전성 측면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더 해주시겠습니까?
Grade 쓰리 이상의 treatment related adverse event는 camrelizumab 리보세라닙 투여군의 팔십일 퍼센트, 소라페닙 투여군의 오십이 퍼센트에서 보고되었습니다. 가장 흔한 삼, 사 등급의 이상 반응은 고혈압, 손발증후군, 에이에스티 상승, 에이엘티 상승이었습니다. 이상 반응으로 인해 투약을 중단한 경우는 camrelizumab 리보세라닙군에서 둘 중 하나라도 중단한 경우가 이십사 퍼센트, 두 약물 모두 중단한 경우가 사 퍼센트였고 소라페닙군에서는 투약 중단이 된 경우가 사 퍼센트였습니다. 중대한 이상 반응은 camrelizumab 리보세라닙 투여군의 이십사 퍼센트, 소라페닙 투여군의 육 퍼센트에서 보고되었습니다. 각 군에서 각각 한 명씩 총 두 명의 사망이 발생하였는데 사망의 원인은 camrelizumab 리보세라닙 군에서는 다발성 장기부전 증후군, 소라페닙 투여군에서는 호흡부전과 순환 허탈이었습니다.
현재 쓰이고 있는 아테졸리주맙과 베바시주맙의 치료의 배경이 되었던 건 IMbrave 연구가 되겠는데, 이번 연구는 아임브레이브와 비교했을 때 연구 방법이나 설계면에서 뭐 차이가 좀 있습니까?
저자들은 다른 삼 상 연구에 비해 eligibility criteria가 덜 엄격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Partial occlusion만을 갖는 main trunk portal vein thrombosis 환자들도 포함을 하였고 연구 전에 상부 위장관 내시경의 시행도 의무사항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상대적으로 B형 간염이 etiology였던 환자들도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연구는 open-label design이었다는 점과 대부분의 환자들이 아시아인이었다는 점이 연구의 한계점이 될 수 있어 보입니다.
그래도 연구 결과는 상당히 고무적이라고 저는 이렇게 받아들여지는데 교수님 생각은 어떠십니까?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anti 피디 원 항체인 camrelizumab과 브이이지에프알 투 targeted 티케이아이인 리보세라닙 병용요법은 소라페닙 단독요법에 비해 progression free survival과 overall survival에서 유의한 개선 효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절제 불가능한 간세포 암종 환자에서 새로운 일 차 치료제로서 camrelizumab과 리보세라닙의 역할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오늘은 그 절제 불가능한 진행성 간암에 대해서 일 차 항암 치료로 쓰일 수 있는 캄렐리주맙과 리보세라닙에 대해서 동국대 일산병원 조희 교수님과 말씀 나눠보았습니다. 어, 시청해주신 월간간학회 구독자 및 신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